뭐야, 카우보이 비밥 전설적인 크루를 기념하세요. 뭐야, 비밥 콜라보 뭐야, 오버워치. <laughs> 아이씨, 야! 아이 사기꾼들아, 이거 뭐야 이거? 왜 갑자기 신형만 씨가 여기 나타났어요? 뭐야 이거? 위 사진은 연출된 사진으로 실제와는 다를 수 있어요.
오버워치 리제로 콜라.
<laughs> 라투디 신스킨. 어? 마이인가? 언제 나오냐 이거?
음.
아, 뭐야 미친. 아, 아, 옷 입고 있는 거지 이거? 아이씨. 아니 나 옷도 안 입고 있는 줄 알았네 이거 씨. 자, 또 오늘 리뷰로 갈까요? 뭐야, 카우보이 비밥 전설적인 크루를 기념하세요. 뭐야, 비밥 콜라보 뭐야, 오버워치. 야, 영상만 잘 뽑았다고? 에이, 이거 궁금하네. 뭐냐? <laughs> 아이씨, 야! 아이 사기꾼들아, 이거 뭐야 이거? 왜 갑자기 신형만 씨가 여기 나타났어요? 뭐야 이거? 이치반이요? 이치반 신형만. <laughs> 아니 씨. <laughs> 아니, 아이 뭐야 이거? 이거 누구세요? 아니 이게
애니 버전이 아니라 넷플릭스 버전이라네요. 크크.
갑자기 짜치는데? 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갑자기 확 짜치네 진짜. 여기 이거랑 무슨 진짜
발덕의 삶 고타시 옆에 두고 보면 진짜 개똑같더라.
고타시래 씨. 아, 피브이는 잘 만들었다고? 피브이 어디서 봐? 피브이 좀 보게 궁금하네. 아까 오른쪽에. 아, 요거구나. 댓글 안 봐도 비디오인데.
I think it's time we blow this scene.
나 짜친다의 정확한 의미를 모르겠었는데 저거 보고 확 알았다.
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. Okay, three, two, one, let's jam.
야, 오프닝 감성은 지리네. 와! 옛날 감성도 있고. 아, 괜찮은데? 이거는?
그니까 이 새끼들 게임 족같이 만들어서 망하기 직전으로 만들어놓고 어줍잖은 유명 콜라보로 살려보려 하는 거 열받는데 정상인가요?
아니 이것까지는 그러려니 하는데 이게 위 사진은 연출된 사진으로 실제와는 다를 수 있어. <laughs>
오버워치 리제로 콜라보 하면 박수 칠.
아 진짜 미치겠네. 이게 똑같은 건가? 어, 어 인게임이다.
보상을 거절하는 건
아, 내 진짜 개짜치네 진짜. 아니.
오프닝에 투자를 과하게 한 나머지 게임을 말아먹은
I think it's time we blow this scene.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. Okay, three, two, one, let's jam.
보상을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.
<laughs> 빡. 야, 너가 설마 애쉬 밥이
이건 내 거야. 어? 뭐든 해봐!
<laughs>
파티가 시작됐네.
자, 일 좀 해보실까?
솜브라? 솜브라 괜찮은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주인공이 너무 짜치니까 그런 거야 이거.
카우보이 비밥 콜라보가 아니라 발더스 콜라보 아니 고타시가 총 들고 있는데?
또 봐, 스페이스 카우보이.
고다시 씨. <laughs> 좋은 말 할 때 일주일 안에 캐서디에 모자 씌워라. <laughs> 비밥이 아니라 비빔밥이야.
크크크 그거 아만다가 입고 너 기억나냐? 지은 니은 웃겼는데 크크크.
<laughs> 아니 댓글 유쾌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나? 아, 아니 진짜. 아...
기왕 본 거 같은 하이퍼 에프피에스 게임인 에이펙스 파판 콜라보 영상도 보자. 그거 보면 이게 선녀 같을걸.
아... 아니 굳이 왜 안 좋은 걸 보고 그나마 나은 걸로 봐야 되는 거야.
진짜 개웃기네. <laughs>
늘 기대를 저버리는구나. 댓글은 크크크크크.
원펀맨도 콜라보 했었어? 아니 원펀맨은 또
나가 떨어질 준비는 됐나?
<laughs>
좋았어.
아 미친 키리코 씨. <laughs> 야, 아니 진짜 개웃기네. 저 뭐냐? 나 무면 라이더 사고 싶다. <laughs> 아니 대놓고, 아니 그냥 차라리 대놓고 짜치니까 웃기네. <laughs> 아니 이거 차라리, 아니 대놓고 짜쳐가지고, 아니 씨. <laughs> 아 유쾌한데? 차라리 유쾌한데? 아니 B급 감성이라 차라리, 아, 아니 어이가 없네. 설마 내가 알고 있는 걔, 걔 맞나? 그 제노스, 제노스예요? 사이보그 도르? 아니 이게 봐봐, 무면라이더 그냥 수박 수박 씌워놓은 거 봐봐. 그냥 차라리 짜치니까 낫네. <laughs> 아니 이게 너무 웃겨. 저, 저 뭐야, 박는 거 저거. 이거 이거 할 수 있어요? 이거 뭐예요? 얘가 어떻게 갑자기, 아니 이거 솔저 이거 뭐예요? 아 이거 승리 연출이야? 어, 아 이거 팥찌예요? 개멋있다. <laughs> 아 이거 팥찌야 이거. 아 이거 팥찌 멋있는데요? 으아! <laughs>